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실 말씀 기대하면서 말씀책 나옵니다. 짠! 자, 먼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다 같이 아멘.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말씀 속으로 슝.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말씀 속으로 슝.
영아부 친구들아, 우리 친구들 비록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 사랑하지. 하나님 사랑해서 예배드리러 온 거지. 그러면 엄마랑 아빠랑 예쁘게 예배드릴 수 있어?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됐어? 고마워. 그럼 우리 다 같이 전도사님 한번 불러볼까? 시작! 전도사님! 눈은 어디 있을까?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예쁜 입술 어디 있나? 아, 배꼽은 어디 있나? 여기 아니야? 예쁜 나는 어디 있을까? 여기. 머리카락 어디 있나? 아, 똥꼬는 어디 있나? 예쁜 손은 어디 있나? 얼음! 얼음! 멋진 다리 어디 있을까? 여기! 자, 다리 한번 주물러 볼까요? 잼잼잼잼 주물러 볼까요? 우와, 이 튼튼한 다리. 우리 친구들 이 튼튼한 다리로 영아부에 왔죠? 날아왔어요?
어떻게 왔어요? 그래요. 이 두 다리로 하나 둘 하나 둘 엄마 아빠 손잡고 영아부에 왔어요. 근데 친구들, 이 친구는요 다리가 아야아야 아파가지고 걷지를 못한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달리기도 하고 막 폴짝폴짝 점프도 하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걸을 수도 없고 달리기도 못해서 이렇게 바퀴 달린 의자에 앉아 있어야 된대요. 그런데 이런 친구 보고 놀리면 돼요, 안 돼요? 바보야, 얘 걷지도 못해. 우리는 이렇게 멋진 다리로 걷는데 우리 이 친구랑 놀지 말자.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나중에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이렇게 힘든 친구를 만나면 도와줄 수 있어요? 도와줄 수 있어요? 역시 멋진 영아부 친구들이에요. 자, 영아부 친구들 최고! 최고! 멋있다. 멋있다. 자, 여기 친구들 엄청 엄청 한 아저씨가 있는데요. 이 아저씨는 성전 앞에 항상 이렇게 앉아 있대요. 왜? 이 아저씨는요 꼼짝을 못한대요. 사람이 도와주지 아니하면 움직일 수가 없대요. 그건요 다리가 이렇게 구부러져서 걸을지를 못한대요. 그래서 아저씨는 항상 울어요, 안 울어요? 울어요. <laughs> 영아부 친구들은 튼튼한 다리로 걸어도 다니고 폴짝폴짝 뛸 수 있는데 나는 걷지를 못하고 맨날 이렇게 앉아 있어야 돼. <laughs> 그런데 글쎄 더 슬픈 건 세상에 친구도 없대요. 시온아, 시온아, 이 사람 다리 못 걸으니까 친구하지 마, 친구하지 마. 준영이도 친구하지 마. 그러면서 아무도 친구를 안 해준대요. 그래서 아저씨는 너무 슬펐는데 바보래요, 바보래요, 걷지 못하는 바보래요. 그래서 이 아저씨는 나는 왜 태어났을까? 내가 태어난 건 정말 실수야 <laughs> 하고 울고 있었어요. 그리고 교회 성전에 다니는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기요! 저 배고파요. 저는 걷지도 못하는 가난한 사람이에요. 저 돈 좀 주세요. 돈 좀 주세요 하면서 지나가는 사람에게 돈 좀 주세요 하면서 구걸을 했어요. 누가 좀 돈 좀 많이 주면 좋겠다. 오늘 너무 배가 고파. 그때 어떤 사람이 걸어왔어요. 누굴까 했더니 바로 이 사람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가 찾아왔어요. 나에게 돈을 주려나? 저 내가 가지고 있는 아주 특별한 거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러자 띠용, 선물? 아니 그러면 선물 준다고? 뭐를 받지? 아파트, 자동차, 보석, 가방, 현찰. 그래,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최고야. 돈을 주려나 봐. 여기 베드로 아저씨의 가방이에요. 여기 돈이 많을까? 어디 한번 볼까요? 살짝 볼게요. 돈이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없어요? 아니, 돈도 없는데 도대체 뭐를 주겠다는 거예요, 베드로. 근데 아주 아주 특별한 게 있대요. 뭐야? 했더니 바로 나는 돈도 없고 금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딱 한 가지 정말 소중하고 귀한 게 있어요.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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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바로 바로 나에게 있는 거. 하나, 둘, 셋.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이름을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라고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나, 일어나, 일어나 걸어라. 시작. 일어나 걸어라. 슈! 그래요. 일어나 걷게 된 거예요. 누구 이름으로? 뿡뿡이 이름으로? 뽀로로 이름으로? 누구 이름으로? 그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로 사람들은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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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궁금해하는 사람에게 베드로 아저씨가 나와서 얘기했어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정말 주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놀라지 마세요. 제 얘기 두 귀 쫑긋하고 들으세요. 제가 있는 아주 특별한 걸 여러분에게 드릴 거예요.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건 바로 예수님의 이름. 누구라고요? 예수님의 이름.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이렇게 걷게 됐어요. 폴짝폴짝 뛰게 됐어요. 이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찬양도 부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 안에 이렇게 멋진 게 있어요. 전도사님이 예수님의 이름 안에 그러면 생명, 예수님의 이름 안에 그러면 권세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다른 친구들이 못 들을 수 있으니까 입을 크게 벌려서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도 준비됐죠? 자, 예수님의 이름 안에, 더 크게 예수님의 이름 안에 권세. 예수님의 이름 안에, 예수님의 이름 안에 능력. 예수님의 이름 안에, 예수님의 이름 안에. 이렇게 좋은 게 누구 이름 안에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해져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저요! 저 예수님 믿겠어요. 저도 예수님 믿을래요. 나 이렇게 멋진 예수님 저도 믿고 싶어요. 저에게도 예수님을 주세요. 그래서 어른 남자들만 5,000명이 예수님을 믿게 됐대요. 우와, 박수! 그래요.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이름이 얼마나 능력 있는지 알았어요. 그래서 베드로 아저씨는요, 아픈 사람, 힘든 사람, 돈이 필요한 사람, 문제 있는 사람, 마음이 힘든 사람 모두에게 누구를 자랑했을까? 예수님을 자랑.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이 이렇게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 자랑하지 마. 예수님 자랑하면 맴매할 거야 하고 감옥에 들어가도 베드로 아저씨는요, 감옥에서도 누구 이름을 자랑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의 이름을 자랑해서. 왜? 예수님의 이름 안에 이렇게 멋지고 좋은 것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 엄마 아빠들, 문제 속에 있는 사람한테 누구를 알려줘야 돼요? 그래요. 다시 한번 전도사님이 예수님의 이름 안에 그러면 크게 한번 하는 거자. 예수님의 이름 안에. 더 크게 예수님의 이름 안에 권세. 예수님의 이름 안에. 자, 희망이 없는 사람이 이걸 듣고 희망이 생길까 안 생길까? 생겨요. 자, 예수님의 이름 안에, 예수님의 이름 안에. 맞아요. 마음이 아프고 몸이 아야아야 아픈 사람에게 예수님을 만나면 뭐가 있다고요? 그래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이름 안에 가장 중요한 뭐가 있어요? 구원. 구원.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랑 영아부 친구들은요, 입을 크게 벌려서 누구를 자랑해야 될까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나팔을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나팔 없죠? 조금 있다가 우리 공과 공부 시간에 만들 거예요. 대신에 우리 친구들 양손 나팔, 예쁘서 나와라. 짠! 짠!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자, 그러면 크게 예수님 믿으세요 할 수 있어요?
자, 바라바라바라바. 자, 준비됐습니까? 자, 전도사님 하나 둘 셋 하면 예수님 믿으세요. 우리 아빠 목소리, 엄마 목소리 얼마나 큰지 들어보자. 자, 하나 둘 셋, 예수님 믿으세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예수님 믿으세요. 우와, 박수. 역시 역시 전도대장이에요. 자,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거예요.
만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하나님이랑 얘기할게요. 이렇게 멋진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 엄마, 아빠, 영아부 친구들에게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의 이름이 죽은 예수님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와 사건보다 더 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혹여 우리 영아부 엄마 아빠 중에 환경 속에 문제 속에 눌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능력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엄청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